강철봉이 척추와 자궁을 관통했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여자가 있었습니다. 18살의 소녀는 하루아침에 전신마비의 절망에 빠졌습니다. 평생 30번이 넘는 수술을 견뎌야 했고 사랑했던 남편의 외도로 심장마저 갈기갈기 찢겼죠. 하지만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침대 천장에 거울을 달고 딱딱한 깁스 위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는 나를 그린다. 내가 가장 잘 아는 주제이기 때문이다. 육체의 고통을 캔버스에 쏟아낼수록 세상은 그녀의 아픔에 열광했습니다. 고독과 고통은 더 이상 짐이 아니라 그녀를 가장 빛나게 하는 화려한 예술이 되었습니다. 부서진 몸으로 세상에서 가장 강인한 꽃을 피워낸 그녀. 이 외출이 행복하기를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를이라는 마지막 일기를 남기고 떠난 그녀는 누구일까요? 바로 프리다 칼로입니다.